로드 트와이스를 만들려다가 멤버가 안 모여서 두 명으로 끝났지만 네.
잠시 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애인.
열정, 행복 모든 게 있는 화천 DMG 랠리로 초대합니다. 유명하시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로드 트와이스를 만들려다가 멤버가 안 모여서 두 명으로 끝났지만 제 이름은 술사나고요.
잠시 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토라드에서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어, 반가워요. 아니 근데 진짜 예쁜 외모신데 안녕하세요.
자, A그룹 오토바이 마샬 준비해 주시고요.
네.
어머, 이 마이크는 또 뭐예요?
A그룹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핵 인싸분이거든요.
A그룹 출발입니다. A그룹 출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나와 계신가요?
아, 저는 지금 DMG 랠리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모두들 자전거 경기를 하시는데요. 저도 마음은 자전거 경기 뛰고 싶어가지고 옷은 이거 입었지만 자전거를 탈 줄 몰라요. <laughs> 세발 자전거밖에 탈 줄 몰라서 오늘은 포기! 그래서 오늘은 보는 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열심히 타주시고요. 완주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 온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다행히 비가 오지 않고 있어요. 너무 다행이죠. 제가 원래 비를 좀 피해 다니는 여자여가지고 비 피해 바까? 비 쫄딱 맞았는데요. <laughs> 죄송해요. 그래서 오늘은 경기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카운트다운 다 같이 오, 사, 삼, 이, 일, 출발!
화이팅! 잘 다녀오세요. 화이팅! 완주 화이팅! 자, 여기가 바로 결승 지점입니다. 이곳을 통과하면 일 등을 하시는데 제가 어, 케이비에스 촬영팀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 등 영상은 찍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 쫄딱 맞았는데요. 그래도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많은 어, 참가자분들이 결승선을 통과해서 들어오고 계십니다. 칠십삼 킬로미터를 완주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요. 뭐 승부를 떠나서 많은 분들이 최선을 다하고 끝까지 결승점에 골을 한다는 그게 가장 멋진 것 같습니다. 다치지 않고 많은 분들 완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오늘 첫 대회인데 너무 재밌습니다. 또 오고 싶습니다. 네.
매력이 뭐예요?
고통, 근육이 찢어지는 고통.
그게 매력이에요?
네.
<laughs> 기분이 어떠세요?
뒤지겠습니다. 작년보다 못해서 실은 꿀꿀해요, 기분.
진짜요?
네.
아, 근데 진짜 멋있으세요.
아, 고맙습니다.
여기 이하령 코스가 굉장히 아름답고 디엠제트 구간도 들어가잖아요. 초반에 낙차를 해가지고 살짝 고민을 했는데 아 그냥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하고 끝까지 왔습니다.
DMG 랠리의 코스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우리 애인.
열정, 행복. 모든 게 있는 화천 DMG 랠리로 초대합니다.